네, 안녕하세요. 엉클플랜트의 엉클 아, 서종관입니다. 자, 오늘은 이어가지고 수국 아, 이 탄 하겠습니다. 아, 번식하는 거 제가 보여드렸고요. 이어가지고 관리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심어 놓은 게 잘 자라고 있는지, 지금 십이 일째 지났습니다. 십이 일째 발근이 돼서 어, 뿌리가 성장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두 번째 영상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수국, 자, 붉은색이 있어요. 붉은색은 제가 삼 년 전부터 키워오던 수국이고요. 지금 개화를 했습니다. 저것도 마찬가지로 조그마한 수국을 사서, 사서 삽목을 해서 완성시킨 상태고요. 자, 왼쪽에 보면은, 어, 하얀색 수국 있다, 그죠? 저거는 작년에 제가 심은 거고, 저거는 외목대로 키워가지고 길게 길게 키워서 꽃대 자체가 풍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심는 방법하고 다 보여드렸다, 그죠? 자, 씹어가지고 지금 얘가 끝에 보시면은, 어, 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죠? 이게 벌써 성장을 해요. 얘가 축 처져 있다가 추저, 축 처져 있는 상태에서 고개를 들고 이렇게 점점 빳빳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끄트머리에 보시면은 이렇게 잎 두 잎이 서로 자라가지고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나머지 세 개 심은 거 보여드렸다 아닙니까? 그죠? 거기에도 안에 보시면 이렇게 곁잎이, 잎과 줄기 사이에 곁잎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착을 해서 다시 두 마리, 세 마리 이렇게 늘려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젖은 흙에다가 양분이 조금 있어야 돼서 거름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배양토에 약간의 거름을 하셔라 라고 이야기 드렸고, 자, 자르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이 사이에는 곁잎이 안 일어났다, 그죠? 아직 일어나기 전입니다. 자, 위에서 생장점을 놔두고 잘라야 되기 때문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두시고 사십오 도로 커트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끄트머리 선이 눌려지지 않으면 좋지만 칼로 자르는 게 제일 좋아요. 하지만 가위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어, 잎을 오분의 일 남겨두시고 이렇게 절단합니다. 자, 요런 모양으로, 요런 모양으로, 어, 삽목을 해주시면 돼요. 삽목 끝입니다. 그 이후로, 어, 한 단, 두, 이 단으로 된 거 삽목할 때는 끄트머리 하나 자르고, 그죠? 두 개 자르고, 자, 제일 작은 잎은 안 잘라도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대로 삽목을 요 모양으로, 자, 끄트머리는 사십오 도 절단한 상태에서 삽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수국은 수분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충분히 관수돼야 되고, 그리고 밝은 그늘에 통기성 좋은 곳에서 이렇게 놓아졌을 때 뿌리 내림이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게 되면 잎이 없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어, 번식이 됩니다. 그리고 수국의 특징상 색깔이 다르다, 그죠? 흙의, 흙의 산도에 따라서 이 색깔이 바뀌는 건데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산도보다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이 바로 어, 금속성입니다. 흙에는 금속성 성분들이 있어서 이 산도 이외에 어, 이 꽃에 영향을 주는 성분이 있어요. 그것 중에 제일 어, 중요한 것이 알루미늄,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 그래서 황산 알루미늄이라고 해서 그 성분의 농도에 따라서 어, 산성에 가까우면 파란색을 띠고요. 거꾸로 띱니다. 그죠? 그리고 어, 염기성에 가까우면 이 꽃처럼 붉은색을 띠고, 그리고 중성에 가까우면 이렇게 흰색, 흰색, 그 연보라색의 수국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수국 키우기 하는 것을 보셨고요. 그리고 삽목 이후에 잘 자라는 과정까지 여러분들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후에는 이제 수국 관리하는 방법, 다음에 꽃들을 많이 피울 수 있게 하는 방법 등을 가지고 여러분들 어, 수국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수국 키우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